근데 왜 그런 사태가 벌어지냐? 원래 양반은 오품 이상 벼슬을 해야 되는데, 양반이란 것 자체가 세월이 흐르면서 진짜 오품 이상 벼슬에 오른 사람의 이름이 아니고 사교클럽이 돼버리기 때문에, 집안끼리 우리 집안은 양반 집안이야, 우리 집안 양반, 아 우리 집안 양반이면 저 집안 양반이 우리 서로 혼인한다, 뭐 이런 식으로 돼버렸기 때문에. 근데 실제로 고려사 이런 데는 임금이 양반을 불러서 뭐 명령을 했다, 양반들하고 잔치를 벌, 이게 다 그런 기록이 있어요. 그 뭐냐면 거기서 양반은 문반 무반의 오품 이상 이건데, 조선 후기 오면 그런 거 하나도 없고 그냥 벼슬 한번 나고 농사만 짓다 사는 사람, 짓고 산 사람도 양반이야. 그렇게 된 거죠. 소윤공 묘갈에서 선조가 사호로 대를 이어왔다 하는, 말하자면 세위사호, 이 네 글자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했어요. 특히 이제 그 문성공계, 문열공계 가문을 통합하는 작업을 할 때 가서는 이 세위사호 하는 이 네 글자, 말하자면 사자성어 비슷한 요거 때문에 가문 통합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주최씨 역사를 좀 아시는 분들 중에는 가문을 통합하려 했는데 문열공계하고 문성공계가 서로 자기가 종손이라고 싸우다 보니까 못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 말도 전혀 틀린 말은 아닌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이 세위사호 이게 더 중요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건륭보에 자세하게 적혀 있어요.
천칠백사십삼 년 영조 십구 년 칠월에 발행된 건륭보 서문에 적혀있기를 문정공 최재에 이르면 많은 옛날 족보에서 모두 문성공의 둘째 형이라고 하기도 하고 혹은 사촌 형제라고 하기도 하였으나 목은 이색이 지은 문정공 묘비명을 살펴보면 문정공에서 위로 여섯 세대가 대대로 모두 벼슬에 올랐다고 적혀있다. 문성공의 현손 소윤공 득지의 묘비명은 누가 지었는지 알 수는 없지만 그 선조가 사호로서 대를 이어왔더라고만 적혀있는데 사호는 조정에서 벼슬 이름이 아니다.
전주최씨 가문 금석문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게, 그 역시도 뭐 비석은 안 전해오니까 진짜 금석문이라 말하기에는 어폐가 있는데, 그러나 그 비문을 지은 목은 이색, 이색의 문집, 목은집에 적혀 있으니까 뭐 금석문에 좀 버금간다 말할 수 있겠죠.
고려국 대광 완산군 시문정 채공 묘지명 병서하는 글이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은 문정공 최재, 이분의 그 묘지명인데 그 묘지명을 누가 썼냐면은 이색, 목은 이색이 썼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앞에 그 저 동인, 동인지문 사육하고 동, 동인지문 오칠 보물 이것들을 할 때 제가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 내용은 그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그게 뭐가 문제가 됐냐면은 문정공 가문은 얘기가 뭐냐면 문정공의 선조가 대대로 벼슬, 조정에서 벼슬을 했다고 그 문정공 묘비에 적혀 있어요. 근데 문성공의 선조는 사호야. 근데 사호는 조정벼슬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세위사호, 대대로 사호로서 대를 이어왔다 그랬는데 저쪽 집안은 대대로 조정에서 벼슬했고 이쪽 집안은 대대로 조정에 안 나가고 사호로 했어. 그냥 두 가문이 같은 가문이 아닌 거예요. 그냥 통합이 안 되지. 그 말씀 이해가시죠? 문성공의 조상은 한 번도 조정벼슬을 한 적이 없다 이 얘기고, 문성, 문정공의 조상은 대대로 조정에서 벼슬했다 이 얘기니까 두 가문은 같은 가문이 아니지 않느냐 이런 얘기죠.
소윤공 묘갈에는 최담은 공의 아버지로 조선에서 벼슬에 나가 통정대부 검교 호조 참회 수문전 직제학을 지냈는데 전주박씨 태현 박인보의 딸과 혼인하여 천삼백칠십구 년 우왕 오 년 시월 십오일에 공을 낳았다.
소윤공 묘갈에는 그 월당공이 통정대부로서 금교 호조참의 수문전 직제학을 지냈다 이리 적어놨는데 그 뒤에 미주가 달려있어요.
제공찬시 병서에 기록되어 있기를 지평전 제학이라 했는데 여기에서는 수문전 직제학이라 했으니 혹시 잘못된 것이 아닌지 두려운 생각이 앞선다.
미주에서 말이 제공찬시 병서를 보면은 지편전 제학이다 그랬다. 근데 여기서는 수문전 직제학이다 그랬다. 뭔가 잘못된 거 아니냐 이리 적혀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이미 그 전라북도 유형문화재 십오 호 한벽당에서 다 얘기를 했으니까 그쪽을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소윤공 묘갈에는 공은 타고난 천성이 총명하고 영리하였으므로 어릴 때는 경혜라고 불렸다.
나이 십오 세가 되는 해에 진사시에 급제하고 십팔 세가 되는 해에 생원시에 급제하였으며 천사백육 년 태종 육 년에 어머니 전주박씨가 돌아가시어 삼 년상을 치렀다.
경혜라는 말은 슬기로운 것을 경계한다, 이런 얘기. 너무 슬기로운 걸 경계한다는 얘기죠. 어린아이가 너무 총명하기 때문에 너무 똑똑하니까 좀 그 경계를 해야 된다고 아명을 그렇게 지어 불렀다, 이런 얘기입니다. 율헌공은 천삼백구십삼 년 태조 이 년에 진사시에 입격을 했어요. 그리고 천삼백구십육 년 태조 오 년에 생원시에 입격을 했어요. 아주 조선 초기죠. 근데 진사시는 제술업이라 그래가지고 시를 짓는 시험을 보는 거예요. 시를 한 수를 자체대로, 그러니까 중국 문법에 맞춰서 시를 짓는 그 양식에 맞춰서, 중국 시는 상당히 짓기 어렵죠. 쉽지는 않죠. 그 운자가 있어가지고 운에 맞춰서 이렇게 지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제술업에서 시를 하나 제대로 지으면은 이 사람은 문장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사시에 합격을 한 거예요. 그 다음 생원시는 명경, 명경업이라 해가지고 구두시험이에요. 에, 이제 시험 보는 그 응시자를 딱 세워놓고, 에, 뭐 논어 중에 뭐 무슨 대목에 대해서 얘기를 해라. 그러면 논어의 그 무슨 대목을 달달달 외워야 돼. 한문을 딱 외워서 원문을 말하고 그 내용의 뜻이 뭔지에 대해서 풀어서 얘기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시험이죠. 그 진사시나 생원시에 입격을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성균관에 들어가서 문과, 문과를 볼 수 있는 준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율헌공도 아마 그런 절차를 밟았을 건데 문과에는 급제하지를 못했어요. 떨어졌어요.
천사백십삼 년 태종 십삼 년 가을에 조정에서 의논하여 공이 경전에 밝고 행실이 깨끗하다고 하면서 처음으로 추천을 받아 선무랑 장흥고 교수로 부임하였는데 벼슬에 나갈 때 아버지 참회공, 즉 월당공께서 살아 계시었고 또 말씀하시기를
너의 형 광지와 직지 그리고 동생 덕지는 모두 다 잇따라 문과에 급제하여 이미 벼슬에 나갔는데 너 혼자 문과에 급제하지 못한 것이 항상 한스럽더니.
오늘 조정의 부름을 받아 너도 벼슬에 나가니 나는 이제 더 이상 한이 없구나.
라고 하시더라.
근데 그때가 이제 월당공이 아직 그 수직으로서 금교 호조 참의를 받기 삼 년 전이에요. 수직이란 건 뭐냐, 나이가 많은 사람한테 벼슬을 주는 건데, 내려 그냥 저 증직하고 비슷한 거죠. 내려주는데 칠십 세가 넘으면은 삼품 통정대부를 주고, 팔십 세가 넘으면은 이품 가선대부를 줘요. 나이 먹은 사람. 그냥 아무 때나 주는 게 아니고, 왕이 이제 기로소에 들어가서, 기로소란 게 뭐냐면 기로하는 게 둘 다 늙었다 이런 얘기죠. 기로소라고 나이 칠십 넘은 사람들 모이는 말하자면 단체가 있어요. 모임. 칠십 세 넘은 사람들의 단체. 거기에 왕이 한 번씩 가서 노인을 우대하는 행사를 해요. 그 행사를 할 때 전국에 있는 그 나이 칠십 넘은 사대부, 팔십 넘은 사대부를, 팔십 넘은 사대부는 에, 가선대부를 주고, 칠십 넘은 사대부는 통정대부를 주는데, 월당공은 팔십아홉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가선대부를 받아요. 월당공은 팔십아홉에 돌아가셨으니까 가선대부를 받아요. 근데 왜 통정대부 금교 호조 참의를 받았냐? 임금이 기로소를 갈 때 월당공이 칠십 대였어요. 그리고 월당공이 팔십 대가 됐을 때는 임금이 기로소에 가서 그 행사를 안 해. 그럼 줄 수가 없는 거죠. 이제 율헌공의 형제들은 다, 형제 세 분은 다 그 문과에 급제를 해가지고 오품이나 육품 벼슬을 다 하고 있었어요. 근데 율헌공은 삼십오 세 상당히 좀 늦은 나이에 종육품 교수로 추천을 받아서 올라갔어요. 근데 옛날에는 그러니까 추천했어도 그 벼슬을 주니까. 근데 추천을 받아서 벼슬에 나갔지만은 문과 급제를 한 형제들하고 비슷해요, 벼슬이. 그러니까 뭐 문과 급제했다 해서 더 높은 벼슬을 받은 게 아니고 더, 저, 그 급제 못했다 해서 낮은 벼슬을 주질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조선왕조실록을 읽어보면은 그 종육품 교수를 주기 전에 둘째 형님인 송파공 최직기 이 사람이 종오품 나주 판관을 했어요. 그리고 삼 년 후에 큰 형님 송혜공 최광지가 정육품 병조 자랑, 동생 연천공 최덕지가 정오품 예조 정랑, 여기서 하나 주목할 게 그 송혜공은 문과도 아주 젊은 나이에 아주 높은 성적으로 급제를 했는데도 벼슬이 정육품밖에 안 돼요. 삼형제 중에서 제일 낮아요. 문과 급제에 못한 분보다 낮아요. 나이도 많은데. 그걸 보면은 뭔가 송혜공은 그 무슨 사고, 사건에 연루돼서 뭔가 좀 고생을 했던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뭔가 좌절, 좌절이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자기보다 나이가 열아홉 살이나 작고 문과 급제, 급제의 그 점수도 낮고 나이도 열아홉 살이나 적고 급제 한 연도도 십육 년인가나 낮은 연촌공이 오품인데 그때까지 아직 육품이니까. 하여튼 제가 물증은 못 찾았지만 송혜공은 그 벼슬이 상당히 험난했던 것 같아요.